투투.
아, 이제 던졌네요.
아, 꼼짝 못하고 삼진.
네. 자,
십일 구 승부의 끝. 루킹 스트라이크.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제 완급 조정 커브가 들어갔는데 이대호 선수는 지금 이제 볼이라고 판단을 한 거죠. 네.
아, 지금 판정에 대한 거센 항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몸쪽에서 몸쪽 높은 볼로 들어오는 게 커브였는데요.
지금 들어오는 구종은요, 몸쪽에서 들어오니까 프론트 도어 커브거든요. 이거는 타자들이 반응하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자, 판정에 대해서 격한 항의.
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네. 그러니까 이대호 선수는 이거는 이제 몸쪽에서 들어왔으니까 볼이라고 이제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일사 주저 없는 상황 이제 피터스로 이어집니다. 지금 이대호 선수가 펄쩍펄쩍 뛰면서 항의를 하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대호 선수의 모습은 역시 팀이 이제 연패 중이고 이 연패를 끊어야겠다는 있던 어, 생각들이 상당히 이제 강한 거죠. 네, 그만큼 이제 승부 경기에 집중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걸 어떻게 치냐 뭐 이런 어, 제스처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절실함의.